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같이 읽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종교개혁자 장 깔뱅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자신을 아는 것은 매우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자신에 대해서 바로 알 수 없습니다. 사람이 말씀을 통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바로 알고 자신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등장하는 탕자의 이야기를 우리 모두는 잘 알고 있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잘 몰랐습니다. 아버지를 잘 모르니 자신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억지를 부려서 재산을 받아가지고 먼 타국에 가서 그것을 다 낭비했습니다. 그리고 흉년이 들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주려 죽을 판이 되니 그는 남의 집에 품꾼으로 들어가서 돼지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는 얼마나 주렸든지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도 주는 자가 없어서 주릴 수밖에 없는 비참한 신세로 전락되고 말았습니다. 이 탕자가 돼지를 쳤다는 것은 하나님 율법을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율법은 돼지는 부정한 짐승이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곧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율법을 잊어버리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갈 때에 그의 인생이 얼마나 끔찍했던가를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인생의 밑바닥에서 주려 죽을 지경에 놓이자 그때에 이르러서야 아버지를 바라보는 관점, 아버지의 집을 동경하게 됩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품꾼도 많았고 그들은 풍족하게 먹을 것이 많았는데 나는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주려서 죽게 되었다. 스스로 돌이켜 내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이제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을 수는 없겠지만 그저 품꾼의 하나로만 서줘도 먹는 문제는 해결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용기를 내어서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에 아버지는 거리가 멀음에도 불구하고 아들이 달려오는 것을 보고 아들이 오는 것을 직감하고 달려나가서 끌어안고 목을, 아, 목을 끌어안으며 입을 맞추고 종들에게 말합니다. 잔치를 벌여라. 그리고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을 신기며 모든 것을 원상회복시켜 주었습니다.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께로 돌아올 때 비로소 자신이 아버지 안에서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를 재확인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에 우리 자신을 알게 되고 그 자신을 알게 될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 정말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이 백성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게 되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지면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 육 장 삼 절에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이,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바로 알고 섬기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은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자신을 나타내신 자기 자신에 대한 선포, 선언하신 말씀에 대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내가 믿고 나의 구원자로 섬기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는 거예요. 그분은 양의 문이다. 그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유일한 양의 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 양의 문이 아닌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이리고 절도고 강도고 우리의 인생, 우리의 영혼을 노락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라는 사실을 생각할 때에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양의 문이 되신 그리스도께 들어가며 꼴을 얻고 그 안에서 자유함의 풍족함을 누리는데 얼마나 힘썼는지 우리 자신에게 한번 물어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에고, 에고, 에이미 두 번째로 선한 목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십일 절에 두 번이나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다. 십사 절에도 나는 선한 목자다. 여러분이 믿고 섬기는 예수 그리스도는 선한 목자입니다. 헬라어로 칼로스란 단어인데 좋다, 아름답다, 공정하다, 덕스럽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선하신 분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팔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대로 나를 가르치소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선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본질이, 그분의 속성 자체가 선하시고 오롯이 선을 행하시는 분이고 또 선한 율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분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우리는 이것을 믿고 감사해야 돼요. 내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한결같으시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선하심이 얼마나 우리에게 좋은 것, 아름다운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지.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 좋은 것도 이 헬라어로 아가도스라는 단어인데 앞에서 나온 말같이 선하다라는 그런 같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름답다, 공정하다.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은 영원해요. 이 세상이 악하고 불의하고 모순투성이로 보이지만 여러분, 악인은 다 풀과 같이 베임을 당하고 역사 속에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맙니다. 육 일 지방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이 정보화 시대에 그 지도자가 되겠다고 하는 사람들의 그 신상이 그냥 밝히 드러나죠. 악한 사람은 지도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선하시고 선을 행하시는 분이시기에 그 선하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백성은 늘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고 선한 일에 힘쓸 때에 주님이 여러분을 더 사랑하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때때로 하나님 백성들에게 불의와 악을 만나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선하신 하나님은 그 악도 선으로 바꾸시는 주권자예요. 요셉의 인생을 보십시오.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아 팔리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그저 감옥의 밑바닥까지 내려가지만 하나님이 그 악을 선으로 바꾸시잖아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시려 하셨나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여러분 앉아서 예배드리는 몇몇 분들 이렇게 보면서 참 인생에 참 요동치고 그저 흑암이 앞을 가린 것처럼 깜깜했지만 돌이켜보면 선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지난 목요일에도 삼공사공 가정의 심방을 갔어요. 형제가 참 이런 일도 쉽지 않죠. 군대 입영을 세 번 했대, 세 번. 첫 번째 삼사관학교 장교에 들어갔는데 훈련 도중에 다쳐서 또 퇴소당하고 훈련 일수를 채우지 못해. 두 번째 또 삼사관학교 장교 또 들어갔어요. 근데 또 이게 웬일입니까? 수통에 너무 독이 슬어서 그 수통에 물을 마셨는데 수독증이 걸리고 열사병이 걸려 또 퇴출당했어요. 얼마나 마음이 상했겠어요. 신앙생활하는 친구인데.
그래서 세 번째 의경의 지원에서 훈련받고 수요일마다 수요일마다 예배 드리는데 불안한 거예요. 트라우마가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군목을 만나고 예배 가운데 너무너무 주님을 뜨겁게 사모하고 예배하니까 군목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왜 그러냐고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하고 기도해주고 또 특별히 말씀으로 케어해줌을 통해서 그 은혜 가운데 군생활을 마치고 군생활 이후에도 힘들었지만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몸부림치다가 우리 삼부 예배 찬양 아, 단원으로 헌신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정을 이루었는데 아내도 얼마나 귀한지, 예쁜 딸을 키우면서 돌이켜보니 하나님께서 그 연단과 훈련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여기까지 달려온 게 기적 같습니다. 목사님 이야기하는 거예요. 때때로는 내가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어려움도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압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불의하고 악인이 득세하는 이 세상 속에서 여러분 마음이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의 중심 속에 뼛속 깊이 하나님은 선하시고 선을 행하시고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이 믿음이 분명할수록 여러분 삶에 자유와 평안과 담대함이 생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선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구 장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이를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아멘. 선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여러분? 그분은 선의 근본이십니다. 그분의 속성이 선한 분입니다. 그분은 본질적으로 선하십니다. 그분은 절대적으로 선하신 분입니다. 어떤 위기와 어려움 속에도 하나님의 이 절대적인 선하심을 믿는 사람, 선하신 목자가 내 인생을 인도한다는 이 믿음이 있는 사람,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다니엘 인생 보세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뜻을 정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않고 하나님 은혜를 구할 때 다른 사람한테 십 배나 지혜를 뛰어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상과 몽조를 깨달아 알게 하셨고, 그를 모함하고 그에게 흠을 잡아서 그를 이렇게 낮추려고 온갖 궤계와 술수를 쓰지만 선하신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그를 보호하시고 오히려 그가 더 민첩하고 흠이 없게 하심을 통하여서 구십 세에 이르도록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과 이 메사 바사 제국 가운데 존귀하게 사용해 주신 분이 바로 내가 믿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더 분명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선한 목자는 양을 인도하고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다. 십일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초대교회 당시 핍박이 극심할 때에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땅을 파고 수십 킬로 들어가서 카타콤 속에서 집을 만들고 거기서 예배 드릴 때에 집집마다 그 문에 선한 목자의 그 상, 그림을 늘 그려놓았다는 거예요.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 있고 죽을 수도 있지만 그 영혼의 중심에 하나님은 선한 목자다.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혹 죽을지라도 부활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갖기 위해서 선한 목자의 그림을 집집마다 그려놓았다는 거예요. 선한 목자의 이미지를 볼 때에 한편으로는 참 온유하고 따뜻하고 늘 한결같은 그런 모습을 상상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 십오 세기 독일의 화가 루카스 크라나흐는 또 다른 이미지의 선한 목자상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왠지 선한 목자가 좀 남루하지 않습니까? 몹시 지쳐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옷이 좀 상한 것 같지 않습니까? 이 화가는 나를 인도하시는 그 선한 목자는 삶이 만만치 않다는 거죠. 그저 강을 건너고 산을 넘고 또 푸른 초장과 물가로 인도하고 때때로 사나운 맹수와 싸워서 양들을 보호하는 그 목자, 그 삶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래서 오늘 십일 절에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 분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고 섬기는 선한 목자는 오로지 양을 위해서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었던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는 이 말이 십일 절에도 십오 절에도 십칠 절에도 나옵니다. 십칠 절 읽어볼까요? 내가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여러분, 선한 목자가 이 땅에 온 목적, 선한 목자가 이 땅에 존재하셨던 이유는 오로지 양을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양을 위해 이 땅에 존재하셨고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신 거예요. 양밖에는 없는 거예요. 팔십 세가 되고 구십 세가 된 노모는 오로지 자식 위하는 거죠. 그것보다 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주려 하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누가 우리를 위해 죽어줄 수 있겠습니까? 부모가 아무리 자식을 사랑하지만 자식을 위해 죽는 것 쉽지 않습니다. 부부가 서로를 귀히 여기지만 서로를 위해 죽을 사람 그리 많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를 섬기고 우리를 위해 죽으러 오셨다는 거죠. 죽으러 오셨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 예수님과 같은 분이 또 누가 있을, 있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과 비교할 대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죄가 없으시니 그게 가능한 일이 아니겠어요? 어디 그분이 우리를 위해 목숨만 버리셨나요? 가장 비천한 말구에 오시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시고, 마지막 십자가에서 우리가 겪어야 될 모든 수치와 멸시와 조롱을 당신이 당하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와 고통과 형벌을 그 십자가에 죽으시면서까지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신 그분이 바로 우리의 선한 목자예요. 어제 저녁에도 기도하며 찬양을 듣는 가운데 주님 발 앞에 무릎 꿇고 그 발에 입 맞추며 주님 경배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에 가서 이 예수님의 깊고도 높고도 넓은 깊은 사랑을 깨닫는 순간에 우리는 무릎 꿇고 엎드려 그분의 발에 입 맞추는 것조차도 부끄럽고 죄송하고 또 너무너무 감사하고 귀하고 놀라워 감격하게 될 거예요. 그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신뢰하며 따라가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삯꾼의 목자는 위험한 일 당하면 양을 버리고 자신 살기 위해 도망갑니다. 삯꾼의 목자는 말 그대로 삯을 받는 것, 돈벌이 하는 거예요. 양을 수단으로 이용해 자기 배불리는 게 목적이에요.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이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삯꾼의 목자에게는 양의 안위나 평안이나 양의 배부름에 대해서 별 관심 없어요. 그런데 이런 선한 목자를 등지고 이런 삯꾼의 목자를 믿고 좋은 줄 알고 따라가면 뭔가 천금만만을 얻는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갈 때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이 우리를 바라볼 때 얼마나 불쌍하겠어요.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부족한 목사도 목사지만 여러분 위해 생명 버리는 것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미안합니다. 선한 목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분의 사랑, 그분의 그 은혜 속에 깊이 감격할 뿐만 아니라 그분을 더 온전히 따라가는 효성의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선한 목자는 양을 알고 양은 목자의 음성에 순종합니다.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알고 아노니라는 말이 네 번 나옵니다. 헬라어로 기네스코라는 단어인데 매우 다양하게 알다, 분석하여 알다, 명백하여 확신하다. 무슨 말입니까? 양을 아는데 너무너무 잘 아는 거예요. 너무너무 잘 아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아는 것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왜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동행하시는 분이시니까.
그래서 그분이 인도하심을 받는 양은 가장 복이 있는 거예요. 가장 안전한 거예요. 요한복음 십 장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이렇게 양을 이렇게 소규모로 키우는 사람은 이 공동 우리의 양을 맡겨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와서 이 목자가 모두 둘리야, 뭐 예쁜이야 라고 이렇게 부르면 그때 그 양이 각각 자기 목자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거죠. 여러분, 선한 목자는 양의 음성을 압니다. 그리고 선한 양은 목자의 음성을 정확하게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이 양은 목자를 믿는 만큼, 신뢰하는 만큼 따라가고 순종할수록 양은 좋은 꼴, 안전한 꼴, 또 시냇가의 푸른 초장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여러분, 선한 목자 되신 그 주님 얼마나 신뢰합니까? 얼마나 믿고 있습니까? 믿는 만큼 따라가고 순종할 때 여러분의 삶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유성의 가족들이요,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리신 그 선한 목자를 신뢰하고 믿는 믿음이 더 깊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자꾸 고집을 부리고 완악하고 탕자처럼 내 마음대로 살면 살수록 위험천만한 이 삯꾼의 목자에게 종노릇하는 끔찍한 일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목자는 문을 열고 양을 각각 이름을 불러내어서 앞서서 인도하세요. 여러분, 염소와 양의 차이가 어딘지 아십니까? 양은 목자를 앞서지 않아요. 근데 염소를 제가 키워봤잖아요. 항상 목자보다 앞서 제 마음대로 가요. 그러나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이 앞서가시는 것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선한 목자는 여러분보다 항상 앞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 구름 기둥 불 기둥 앞서서 인도해 주셨고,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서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와 하나님과 막힌 담을 활짝 열어놓으시고 시온의 대로를 만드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게 하시는 그 은혜, 또한 우리 앞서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 되셔 준비하시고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만사를 구비해 놓으시는 그 주님이 믿고 따라가는 그 성도가 복 있는 거예요. 복 있는 거예요. 이런 믿음이 우리 안에 더 깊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잘 아시는지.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여러분, 우리 주님 우리에게 대해서 모르는 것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니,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주님인 줄로 믿습니까, 여러분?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너 이름 안다. 모세가 바로의 궁전에서 사십 년, 미디안 광야에 사십 년, 그리고 호렙산 가시떨기 가운데 현현하셔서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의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 모세라 하시는 그 음성 앞에 모세의 그 팔십 년 인생은 그냥 송두리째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는 거죠. 어디 그뿐이겠어요? 앞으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 인도할 모든 길을 하나님 다 아시고 모세야 할 때에 어쩌면 모세는 심장이 멈출 만큼 두려웠을 수도 있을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결박하여 모리아산에 제물로 드리려고 할 때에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아들 이삭에 손대지 말라. 네가 이제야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았다. 네가 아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내가 알았다고 하시는 그 음성 앞에 아브라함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나 잘 아시는 주. 우리의 기질, 우리의 체질, 우리의 어떤 은사나 재능이나 창조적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 그 선하신 목자에게 내 인생을 위탁하는 것보다 더 존귀하고 가치 있고 영원한 길은 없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복음성가 가운데 나를 지으신 주님,